네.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저는 다 이루어질 지니에서 지니 역을 맡은 김우빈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다 이루어질 지니에서 가영 역을 맡은 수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안은진 씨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다 이루어질 지니에서 미주 역을 맡은 안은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다 이루어질 지니에서 수현 역을 맡은 노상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다 이루어질 지니에서 세드 역을 맡은 고규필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다 이루어질 지니에서 가영이의 절친 민지를 연기한 이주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일단 대본을 봤을 때 너무 신선하고 새롭다고 생각을 했고요. 그리고 일단 너무 재밌었고 또 이제 제 캐릭터가 반사회적 인격 장애이고 <laughs> 좀 감정이 결여된 캐릭터 자체가 너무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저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.
그러니까요. 늘 감정을 폭넓게 표현해 주셨는데 이번에 정말 새로운 도전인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예. 은진 씨는 선택한 이유 좀 들어볼까요?
저도 대본을 굉장히 재밌게 읽었는데요. 제가 제일 재밌었던 부분은 이제 뭐 지니 뭐 이런 천사 이런 이야기를 알고 있었는데 이거를 현실 세계와 엮여진 어떤 판타지의 이야기가 더 신선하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, 그렇습니다.
새로운 세계관에 반했다. 노상현 씨는 어떻습니까?
네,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<laughs> 대본이 너무나도 신선하고 이 소재 자체가 너무 독창적이잖아요. 그래서 너무 재미있게 읽었고 저에게 주신 그 수현이라는 인물 또한 천사이면서 인간이라는 게 굉장히 흥미로운 어떤 특징 중에 하나였고 그래서 너무너무 해보고 싶었습니다. 예.
너무 해보고 싶었다. 고규필 씨는 어떤 매력에 끌렸나요?
저도 뭐 개인적으로 김은숙 작가님과 꼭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뭐 불러주셔갖고 너무 영광스럽게 할 수 있었고, 그리고 또 역할이 제가 또 이제 <laughs> 변신을 해요. 재규어거든요, 재규어. 예. <laughs> 역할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갖고 <laughs>
최근에 계속 동물 담당 배우로 지금
아, 예. 그러니까요. 이제 동물을 이제 예, 그만하긴 해야 되는데 <laughs> 예, 또 재규어라서 또 이제 캐릭터도 재밌고, 예, 너무 매력적인 캐릭터라, 예, 이렇게 임하게 됐습니다.
전문으로. 예.
예.
네, 굉장히 새로워요. 이주영 씨는 어떤 매력에 끌렸나요?
제가 기존에 좀 센 역할들을 많이 했었는데 민지는 좀 제가 했던 캐릭터들에 비해서 되게 인간미가 <laughs> 있는 편이어서 이렇게 재밌을 것 같았고 또 굉장히 이야기가 풍성하고 어디로 튈지 모르는 어떤 그런 재미가 있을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정말 어디로 튈지 모르는 이야기의 재미에 이끌렸다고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김우빈 씨 어떤 매력에 이끌렸나요?
네.
저 역시 뭐 대본이 주는 힘이 너무 강했고 저는 이 글이 너무 좋아서 사실 촬영하면서 한신 한신 되게 아끼는 마음으로 막 보내주기 싫을 정도로, 네, 그 정도로 글이 참 좋았고 작가님께서 만들어주신 그 세계관을 잘 만들어보고 싶다, 그런 생각이 강하게 들었었습니다.
촬영을 하는 게 막 아까울 정도로. 아, 좋습니다. 아니, 배우분들 이야기를 들으니까 더욱더 궁금해지는 다 이루어질지니 빨리 만나보고 싶은데 아마.